저희가 정보력이 완벽했다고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 두 번, 세 번 이렇게 크로스 체크를 했습니다.
근데 이태리 같은 데는 처음부터 가망이 없다는 걸 알고 총리도 일부러 파리 안 오고 했는데 되지도 않을 거를 대통령께서 파리까지 일부러 가시게 만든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외교부가 너무도 크게 틀렸기 때문에 외교부 내에서 누가 책임지는 사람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러나 이 유치 활동을 하는 과정에서 최선의 노력을 기울였고 정말 애석하게 생각을 합니다.
근데 외교부 내에서 아무도 책임을 안 진다면 이거는 대통령실에서 해외 자주 나가는데 엑스포 유치를 위한다 하는 핑계가 필요하니까 외교부에서 그 데이터를 조작해서 올려보낸 것이기 때문에 외교부는 책임질 일이 없다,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는데요.
엑스포 유치도 물론 당연히 하지만 우리 국익을 증진하기 위해서 양자 외교, 다자 외교 여기에 우리 대통령이 가시는 것은 대단히 필요한 일입니다.